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바다의 최고 깊은 곳에서 사는 동물들과 상상하기 어려운 형태의 동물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바다의 최고 깊은 곳은 아주 깊고 어두워서 생물이 살기 어려운 환경이지만 유일한 삶의 근원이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기존의 생태계에서 보기 힘든 독특한 동물들이 발견되었는데 그 중에는 형태와 생존 방식이 상상하기 어려운 동물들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물고기나 해양 생물과는 다른 독특한 생물들이 바다 깊은 곳에서 발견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먹물고기는 참댓과 같은 내자위류로 분류되고 석회기에 발견되는 유일한 종입니다. 이 동물은 매우 특이한 외형을 가지고 있고 깊은 해저에서 살아가는 독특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좀주러징어라는 종류의 동물이 있습니다. 이 동물은 몸이 매우 길고 얇아 보기 힘들지만 바다 깊은 곳에서 세계 유일의 몸 길이를 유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다 깊은 곳에서 발견되는 다양한 동물들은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모습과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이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더 깊은 이해와 경이로움을 주고 있습니다. 바다의 신비로운 세계와 함께 우리는 더 많은 생물들을 발견하며 자연의 신비를 계속 탐험해 나갈 것입니다. 함께 바다의 깊은 곳에서 사는 동물들을 알아가며 더 많은 경이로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